와, 큰일 났다. 잠깐만. 어, 뭐야? 아! 아, 이런 큰일 났다. 아! 아우 씨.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.
키키키.
<laughs> 크크크라고요? 너무하시네. 가버님 죽는 거 보고 그냥 쫓아가가지고 내가 괜히 죽었어. 내가 배그 진짜 랜덤 스쿼드를 쭉 하면서 느꼈던 게 진짜 우리 편이 한 명이 죽는다고 해서 걔를 살려주려고 하는 그런 마음, 그런 걸 버려야 돼요. <laughs> 어, 랭커들을 잘하려면은 우리 팀이 만약에 이렇게 빈사 상태로 누워있다, 정리가 되고 나면 그때 가서 살려야 돼. 근데 어줍지 않은 정의감으로 내가 살려주다가 꼭 팀이 전멸해. 그래서 여러분 함부로 막, 막 살려주려고 막 노력하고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. 그냥 적당히 알아서 상황 봐가지고 도망치세요. 싸우지 말고. 영희바라기 저분도 어우 야, 유니콘. 야 진짜 나 때만 해도 프로즌 코어 만렙인 사람, 그러니까 애초에 무기 만렙인 사람이 진짜 없었거든. 스킨 만렙? 아 근데 요즘에는 스킨 만렙 진짜 심심치 않게 보여요. 시간이 오래돼서 이제 다들 아이템을 모은 거죠. 야 카트는 테디 형 거 보러 가. 고이다 못해 썩어서 그거는 나는 지금 연습해도 못해. 그냥 백날 연습해도 그거 뭐야 어? 그림자도 못 쫓아가 걔네. 배그는 그래도 나한테 기회가 있단 말이야. 못해도 내가 숨죽이고 존버하고 있다가 진짜 우연찮게 맞춰가지고 헤드 맞춰가지고 걔를 죽일 수 있어. 아무리 랭커더라도. 근데 카트는 절대 못 쫓아가요. 내가 봤을 때 이 자기장 중에 오늘 자기장은 왠지 파이난일 것 같아. 왠지 파이난 자기장 걸려서 나는 이쪽 루트 타고 내려가다가 한 이쯤에서 죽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. 이쯤에서 죽지 않을까. 전 일단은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솔쿼드에서 가장 힘든 거는 이럴 때 적을 대치할, 대치하는 거거든요. 이럴 때 솔쿼드는 무조건 건물에 있어야 돼요. 건물 안에 시가전 같은 거, 도망갈 수 있는 구멍이 많은 곳, 거기 가야 되는데 솔직히 루인은 그렇게 좋은 위치는 아니고요. 차라리 파이난 아니면 부트캠프가 좋기는 합니다. 비누님 저 몰펑 중이니까 갑자기 소리 지르지 마세요. 알았어요 지우야. 소리 안 지를게. 왜 하지 말라 그러면 왜 더 하고 싶지? <laughs> 잠깐만, 나 지금 구상이 일곱 개나 있거든. 이렇게 된 거. 자 한번 하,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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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상으로 한번 버틸까 우리? 피카츄 meta go? 피카츄 meta go? 아, 근데 그러면 또 멋이 없나? 멋있게 그냥 다 싹 다 내가 쓸어야 되니? 에이, 모냥 빠진다. 음, 예. 지금 총 쏘면은 예, 미친 짓이죠. 예, 총 쏘면은 걔네들이 바로 알고 나를 공격을 할 거란 말이지, 그지? 와, 부트캠프야 자기장. 연막탄 있냐 나? 지금? 연막 있냐? 하나 있어. 아, 아 연막이 한 세 개 정도는 있었어야 되는데. 아 이거 어떡하지? 또 아슬아슬하게 또 일 등 하는, 일 등 못하고 이 등 하는 거 아니야? 일단은 제, 제, 지들끼리 붙었, 붙었어 지금. 자 십 초. 자 십 초 뒤에 자기장 줄어들어요. 부트캠프 들어가서 부트캠프 안에서도 어떻게든 살아남아야 되거든요 저는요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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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저 뒤에 있는 애들 그냥 무시하고 무시하고 들어갑니다. 그냥 한 명이라도 탈락시키려면 그냥 여기서 쟤를 공격하는 게 낫기는 해. 오케이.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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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성공했어. 성공, 성공했어. 나 부트캠프 입성. 부캠 인성. 부, 부캠 인성. 와, 여기 안 맞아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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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치버그 때문에 안 맞아. 잠깐만. 들어갔냐?
나다원일보님 슈퍼채팅 구백 원 감사합니다.
안 들어갔다. 못 맞췄지롱. 오, 아, 아, 내가 먼저 쐈는데. 아오, 나 삼 등이야. 아, 나 미치겠네. 아. 이거 방금 방금처럼 이런 흰색으로 나오면서 버그 걸리는 거 은근 이게 좀 짜증나. 은근 거슬려. 급할 때 저 버그 걸리면은 좀 짜증납니다.
최지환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삼 등하면 만 원.
삼 등? 삼 등 안에 들면이 아니라 삼 등을 하면 만원 준다고? 정확히 삼 등 해야 되는 거잖아, 그지? 아, 그러고 보니 오늘 리, 리비 가면은 나 가는 곳 안 갔다. 어, 맨날 여기 간다고 했는데 오늘 안 갔네. 지금 지금이라도 가야지. 아, 나 들어가야 되는구나. 아, 맞아, 빨리 들어가야 되는구나. 나 지금 이러고 느긋하고 있을 때가, 느긋하게 있을 때가 아니구나. 어디 가지? 차를 타고 파워 플랜트에 꼬라박는다. 어, 이는 꼬라박는 건 위험하기 때문에 여섯 시 방향으로 날아간다. 어, 삼. 여기 크랙그래스 바로 앞에 여기가 약간 움푹 파여져 있는 그런 집이 많거든요. 움푹 파여진 집으로 간다. 어디가 좋을 것 같아, 얘들아? 뒤에 안 돌아보고 파워 플랜트에 꼬라박는다. 일이 겁나 많네. 오케이. <laughs> 다 일이야. 간다!
최지환님 슈퍼채팅 만 원 감사합니다.
이야! 최저님 만원!
그냥 미리 주는 게 나을 것 같다.
아니야 아니야. 왜 왜 왜 왜 왜 미리 줘. 자, 죽고박 했는데 의외로 아무도 없었다. 어떻게 된 거지? 음... 어, 뭐야, 야, 이런 데가 있었어? 야, 뭐야, 이거 너무 개꿀이잖아. 여기 이렇게 숨어있으면 누가 어떻게 할 건데? 예. 위치 좋은데? 잠깐, 일단 일단 오케이.
삼 등하면 또 줌.
삼 등? 지금 죽어야 되는데 삼 등 하려면? 그건 안 되겠다. 내 자존심에 허락지 않는다. 내가 돈 때문에 막 그렇게 휘둘리고 그러는 사람 맞습니다. 하지만 잠깐, 이번 판은 아니야. 이번 판은 아니야. 이번 판은 내가 반드시 일 등 해 보이겠어. 칠 탄 좀 버리라고? 불편하다고? 아, 칠 탄이 너무 많아서? 오케이. 더 불편하게 이 옆에서 떠있는 거. 더 불편해. 이렇게 떠있으면 더 불편해.
아, 사백 아니라 편하게. 오케이. 야, 쟤네들 다 들어와야 돼. 여기로. 어, 뭐야. 프로즌포 기본으로 가지고 있구만 다들. 어? 아이. 이러면은 이러면 더 위험해지는데? <laughs> 아, 잠깐 잡았어야 되는데? 아, 카구팔 그냥 카구팔 쏠걸. 왜, 왜? 아, 카구팔이 삼 배 앞이. 아, 나 삼 배가 너무 싫어. 아, 삼 배 싫어. 육 배 좋아. 육 배가 좋아. 삼 배 묘하게 안 맞는 것 같아. 일단은 일단 잠깐만. 진짜 침착해. 비누야, 침착해. 이럴 때 침착하게. 오이씨, 깜짝이야. 뭐냐 저거.
대전들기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.
아, 만원 감사합니다.
나 형 유튜브 보고 유튜브 시작했어.
고맙습니다. 예, 대전돌기님.
형 건강하고 사랑해.
예, 고맙습니다.
비누형 구독 좋아요 알림 다 했고 내 친구들도 다 하라 했어.
야, 애답이야 쟤.
키키키읒 형 고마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만원, 만원, 대전, 대전돌기님 만원 감사합니다. 감사한데 이 앞에 있는 애가 애답이거든요. 그냥 맞고 죽어버려. Nope. 무서워. 아. 나이스 킬 뺏었다 개꿀. 오. 히잇 으힛 으힛 킬 뺏었지롱. 나이스. 끝까지. 자기장님, 자기장님은 나의 편. 자, 천천히 천천히. 어, 천천히. 저기 있거든. 오케이, 아까. 해주고. 오! 오! 얘도 얘도 위에 있었어.
레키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잼민이들아 선 지키자. 시참해달라니 바지 벗으라니 제발 실례되는 질문은 하지 말자.
바지를 왜 벗어? 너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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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벗어. 아, 너나 벗고 팬티 질러. 아니 잠깐만. 잠깐만요. 잠깐만 얘들아, 나 형 내절 올 것 같거든. 야, 수류탄 같은 거 없냐 나? 일단은 어, 잠깐만. 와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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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등이다. 오, 일 등이다. 오, 일 등이다. 오, 일 등이다. 오, 오, 일 등이다. 오, 씨. 어, 힘들게 일 등이다. 어, 오, 오, 나 진짜, 나 방금 진 줄 알았어. 어, 나 방금 졌는 줄 알았어. 내가. 어, 방금 에임 딱 이렇게 어긋나면서, 어, 이거 진 것 같은데 했는데, 어, 다행이다. 상대방이 더 못 썼어, 나보다. 어, 다행이다. 어, 예, 살았다. 예, 일 등. 아유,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아우, 예, 예, 빡세네요. 아유, 아까 대전동이님 만원원 감사하고요. 아까 최 아까 최지현님 예, 만원원 감사했습니다. 저를 또 이렇게 해서 치킨을 먹어버리는 크, 클래스. 아이고, 그냥 오늘 이러다가 그냥 크라운 가겠네. 아, 나 이거 잠깐만. 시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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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 어, 잠깐만 잠깐만. 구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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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상. 아! <laughs> 네. 아, 구상을 좀 더 빨리 빨았어야 되는데 구상을 아, 영 점 이 초 진짜 영 점 이 초 빨리 안 빨아가지고 이렇게 죽어버리네.